한류 K-POP 부문입니다. 수상자는 걸그룹 큐빅스 축하드립니다.
2022 한류 인플루언서 대상 어워즈 한류 K-POP 걸그룹 부문 라이징 스타상 걸그룹 큐빅스.
네, 걸그룹 큐빅스는 시대와 상상을 뛰어넘는 여왕이 될 소녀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. 언택트 무대와 다양한 온라인 마케팅으로 차세대 K-팝의 아이콘이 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, 수상 소감 들어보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. Have a good time. 안녕하세요, 큐빅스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신입 걸그룹 큐빅스라고 하는데요. 저희가 데뷔곡 Hello Summer에 이어서 곧 Blue Heart라는 신곡 활동을 이제 시작하는데 그 시작에 앞서서 이렇게 수상을 하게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. 늘 저희를 응원해주시는 저희 부모님들과 그리고 우리 젤리분들, 팬분들 늘 고맙다고 이야기하고 싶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오늘 이 자리에 저희 큐빅스를 초청해주시고 수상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모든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. Have a good time! 감사합니다. 큐빅스였습니다.